망고의 어미인 루는 망고와 유독 사이가 좋았답니다. 질투나 다툼 없이 모든 걸 함께하고 많은 추억을 쌓았던 친구이자 어미였죠. 그런 루가 작년 구월 병 때문에 하늘나라로 떠났습니다. 그렇게 어미가 떠나고 혼자 남게 되어서 망고가 이토록 힘들어하는 걸까요?
얘도 좀 슬프지 않을까요? 몇 년을 같이 살던 강아지가 다들 없어지는 게 혼자 남겨졌다는 거.
아이고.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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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망고야.
안녕하세요.
아유, 이뻐라. 어, 근데 긴장했어. 모르는 아저씨가 와가지고. 어? 아유, 이뻐라.
무서워요.
아유, 너무 이쁜데요?
네.
아유, 이뻐요.
착해요.
네, 너무 이쁘고 너무 착해요. 오늘 나 왜 온 거야? 어?
왜 오셨어요? 나 착한 멍멍인데.
<laughs>
그래.
아유, 어, 이거. 야, 이렇게 해놓으셨구나.
그렇게 해놔야 밥을 줬는지 안 줬는지 알 수가 있어가지고.
네. 이 인슐린 주사기.
네.
네.
하루에 두 번씩.
네네.
네.
쿠싱 증후군과 당뇨병을 진단받은 망고가 힘든 관리를 잘하고 있는지 꼼꼼하게 살피는 설쌤인데요.
대단하시다. 여기도 약이 되게 많네요.
네.
많죠. 다 망고 약이에요.
아, 행동 약물도 있네.
네.
그쵸?
네.
우리 정신과 약물도 가지고 계시고.
최근에 좀 많이 짖음이 심해져가지고.
음, 그런 부분에 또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거 보면 도와드릴게요.
네.
우울증 약을 먹고 약 기운으로 내내 잠을 자거나 목이 쉴 때까지 쉼없이 짖는 게 삶의 전부인 안쓰러운 망고. 그 원인을 몰라서 답답한 보호자까지 도와주실 거죠?
그러니까 많은 경험들을 통해서 이 상황에서 이 아이가 뭘 원하는 것인지를 찾아내는 게 다른 사람들보단 더 잘할 수 있는 일이거든요.
네.
근데 사실 망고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망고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방법이 없는 건 아닌 거죠?
언제부터 짖었어요, 저렇게?
이렇게 허공에 대고 짖은 건 이제 루를 보내고 나서 급격하게 심해졌어요.
음, 좀 힘들 얘기지만 얼마나 됐죠?
얘 엄마가 작년 구월에.
한 삼 개월 정도. 음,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네. 삼 개월이면 조금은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기도 한데 망고한테는 엄청나게 큰 환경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늘 함께 지내던 엄마 루가 떠나고 혼자 남겨진 게 망고가 달라진 이유일 수도 있다는 거네요.
집에서 태어난 아이잖아요.
네.
이 아이들은 태어나서 눈 뜰 때부터 거의 같이 지내요.
그렇지.
그러다 보면 그 대상이 사라지면 많이 불안하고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들이 꽤 많아요.
집에서보다 차를 탈 때 더 불안해하고 이 짖는 것도 심해지는 모습이었는데요. 어떠한 방법으로도 진정되지 않아서 우울증 약까지 먹이기 시작했는데요. 계속 이렇게 지내는 게 괜찮은 걸까요?
어.
처음에는 차를 탈 때 안 그랬거든요. 한 삼 년 전부터는 차만 타면 병원 가서 수술하고 거기 갇혀가지고 입원 일주일씩 하고 주사 맞고 하는 그 트라우마가 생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근데 그 다음부터는 계속 차만 타면.
나를 힘들게 하는 공간에 간다라는 게 생각이 되면 이제는 벌써 되게 나쁜 기억이 한번 자리 잡혔어요. 이걸 뒤집는 거는 아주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제 생각엔 저걸 그때 쓰세요.
그거를 한 이 주일 정도 복용을 하니까 애가 기력이 너무 없더라고요.
음,
애가 그냥 축 처져가지고 그냥 잠만 자고 계속 먹일 수가 없겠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안 먹은 지가 한 일주일 좀 넘은 것 같아요.
음, 음. 잠깐만, 약통 한 번만 볼까요?
이거를 반씩 쪼개놔서 그 반 쪼가리씩 하나씩.
반씩 먹었어요?
네.
음, 낮은 용량으로 잘 듣네.
반씩 하루 두 번.
저는 근데 지금 망고 입장에서는 약은 필요해요.
음.
저거를 한 알로 쓰세요.
음, 바로 잠드니까.
음,
네. 일상생활에선 너무 졸려하는 약이잖아요. 근데 오히려 졸리면 좋은 게 뭐예요? 병원 가서 나쁜 경험도 좀 줄어들어요. 그리고 병원 갈 땐 오히려 많이 졸려도 돼요. 그리고 우리가 약을 쓰는 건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편하자고 먹는 거예요. 망고 편하게 해주려고 해요. 가장 힘든 건 누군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짖을 때 과연 누가 가장 힘들까? 얘예요. 지금 처방받은 약은 졸려요. 어느 정도의 졸림 정도냐면 우리 코감기약 먹었을 때 졸림 정도가 느껴져요.
아, 그 정도. 엄, 엄청 자잖아.
근데 그 느낌, 나 그 느낌 알아요.
네. 네.
저랑 망고랑 같은 약을 먹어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아직까지는 많이 발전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이거 해먹고 많은 분들이 어, 얘 너무 이런 것 같아 하면 그냥 끊어버리고 그러시는데, 그러면 안 되고 계속해서 이제 상담을 통해서 이 아이한테 맞는, 우리 아이들이 좀 편해하고 맞는 용량들을 찾아봐요.
혹시 망고의 병도 짖는 행동에 영향이 있는 걸까요?
저게 이제 부신이거든요.
네.
부신에서는 어, 코티솔이라는 호르몬을 만들어내요. 근데 이 코티솔이 어떤 호르몬인지 아세요?
아니요.
스트레스 호르몬이에요.
망고는 호르몬의 문제로 쿠싱 증후군 진단을 받았죠.
결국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내 몸이 그 스트레스에 적응하게 만들게 하기 위해서 나오는 호르몬인데,
음,
이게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만 나와야 돼요.
음.
잘 생각해 보세요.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우리가 필요한 건 에너지예요. 그러니까 식욕도 올라가요. 그 호르몬 때문에. 더 많이 먹어야지 힘을 낼 수 있으니까. 그리고 더 빠르게 반응하고 더 빠른 힘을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뭐 그냥 간단하게 보면 스트레스에 적응하게 하기 위한 호르몬이라고 보면 되는데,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만 나와야 되는데 문제는 지금 쿠싱을 가지고 있거나 망고 같은 친구들은 계속 나오는 거예요.
음,
음.
쿠싱, 당뇨, 그 이거는 아이들한테 사람도 그렇지만 만성 스트레스로 작용을 하거든요. 그러면 예민함은 올라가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행동학적으로 변화를 일으키는 여러 가지 질환들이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 쿠싱이에요. 처음에 어, 어떤 증상 때문에 병원에 가서 쿠싱 진단을 받으시게 된 거예요?
배도 좀 더 나오는 것 같고 그런 증상은 있었는데 저게 뭐 쿠싱 그런 병이다 그런 건 저희가 생각 못 했었죠.
음, 음, 어, 우리 애 그런 거 아니야 라고 느껴지실 때는 뭘 확인해 보시면 좋으냐면 음수량을 체크해 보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 킬로그램의 아이가 오백 밀리리터 페트병에 옆에다가 세워놓고 물 계속 따라주면서 이십사 시간 지났는데 물이 하나도 없다. 그러면 병원 가서 검사를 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인지장애도 한번,
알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계속해서, 왜냐면 열세 살, 미국의 연구 결과를 보면 열세 살 넘은 아이들의 삼십 퍼센트는 인지장애를 가지고 있어요.
몰라서 그렇지.
선생님, 그러면 인지장애가 이제 막 시작되는 단계라고 가정을 한다고 보면 망고가 익숙한 집안에 있는 환경인데도 약간 오락가락하고 긴가민가 하는 느낌이 들면서 어? 이게 어디지? 어? 좀 낯설다라는 느낌이 오면 짖음으로 이어지는 그런 스토리로 이해를 할 수 있을까요?
네. 그런 느낌이 있어요?
제가 볼 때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어, 사실 지금 뭔가 가르칠 건 없어요. 가르쳐서 좋아진다라는 건 이건 거짓말이에요. 네. 그래서 좀 조금 더 의학적으로 뭐 다른 상담적으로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을 도와드리면서 망고가 편해짐으로써 행동이 변하고 그로 인해서 두 분이 행복할 수 있게 처방을 할 거예요. 네. 그리고 지금 저는 우리 보호자님의 펫로스도 그게 가장 먼저 좀 좋아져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번에는 망고뿐만이 아니라 보호자를 위한 특별 솔루션까지 기대하세요.
조금 느껴지는 대로 한번 체크를 해보실게요.
네네.
설쌤이 준비해온 설문지를 보호자 각각의 생각대로 작성해 나가는데요. 과연 무엇을 알아보기 위한 걸까요?
지금까지 나온 검사 중에 가장 정확하게 검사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 씨씨디알이라는 검사예요.
반려견의 활동성, 방향 감각 등 여러 가지 질문으로 반려견의 인지장애 정도를 판단하는 검사인데요. 보호자가 생각하는 망고의 인지장애 점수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남자 보호자님이 하셨을 땐 사십칠 점이 나왔고요. 여자 보호자님이 했을 땐 삼십육 점이 나왔어요. 그러면 여자 보호자님은 정상, 남자 보호자님이 지금 위험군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이 검사를 주기적으로 하세요. 왜냐하면 인지장애라는 건 그래요. 미리 행동할수록 더 늦출 수 있어요. 설문지 검사에서도 그렇고 어, 여러 가지 지금 쿠싱이나 이런 거 식욕과 관련된 문제 행동들 다 전반적으로 해서 망고의 욕구도 좀 충족시켜주면서 인지장애도 지금 위험군이니까 계속해서 인지장애로 안 넘어가게 관리할 수 있는 거, 진짜 별거 아닌 건데 좀 해야 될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인지장애 위험군으로 나온 망고를 위한 솔루션 지금 시작합니다.
어르신들 인지장애 있으신 분들 어떻게 하시죠? 마을회관에서 뭐 많이 하시죠?
화투?
화투.
머리 쓰려고 하는 거예요.
음.
강아지들이 나이가 들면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해요. 뭔가를 계속 시켜야 돼요. 뇌는 쓰게 해야 돼요. 원래 잘 알던 것들은 계속 기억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 돼요. 자, 귀가 안 들리잖아요. 그러면 다 이제 수신호, 우리 수화하듯이 수신호를 해야 돼요.
네.
그러면 제가 한번 처음에 쉽게, 어떻게 보면 이건 재활과 비슷한 거예요.
역시나 짖는 모습부터 보이는 망고인데요.
보세요. 타이밍을 보세요. 안 짖었을 때 하고 주세요.
음. 어? 안 줬어.
음. 멈춘 순간. 멈춘 순간 잘했어 표시해주고 보상해주는 거예요.
망고가 잠잠해졌네요.
진짜 애기들 배우는 거거든요. 이걸 다시 배우는 거예요. 여기다 하나만 더 해보고 싶은데 기다려를 한번 시켜보고 싶어요. 이거는 원래 잘했죠?
원래 기다려 잘했어요.
그러면 이걸 한번 해보는 거예요. 다시, 다시 잘할 수 있게. 기다려는 자, 오케이로 안 하고 하고
이게 바로 뇌를 자극해서 치매를 예방하는 방법입니다.
던지면 잘했던 거니까 한번 생각나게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망고가 예전에 했던 걸 기억하고 앉아서 기다릴 때까지 천천히 기다려주기로 하는데요.
이게 얘가 그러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망고의 몸이 지금 그렇게 만들고 있는 거예요. 어, 나를 막 무네.
아, 정말 망고가 예전의 기억을 다 잊은 걸까요?
옳지. 떨어지면 포기하면 주는 거예요.
한 개 남았어.
자, 다시 한번 몇 번만 반복을 한번 해볼게요.
아까 뭔가 조금 이해한 것 같죠?
네, 네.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 내가 지금 짖지 않고 차분하게 오히려 포기했을 때 나온다.
음.
약간 이런 느낌들을 줘야 돼요. 한 번만 더 해보세요.
앉진 못했지만 짖지 않고 간식에서 떨어지는 것부터 천천히 해보는 겁니다.
네. 자, 한번 해보실까요?
나 무서운데?
왜 무서워요?
나 못할까 봐.
뭐 무서워.
아니, 못하는 게 당연해요. 못하는 게 당연해요. 음, 지금은 고개 좀 돌려놔도 돼요.
짖지 않고 기다려야 돼, 망고야. 자, 기다려. 할 수 있지? 짖지 않고 간식에서 떨어지네요.
음, 그렇죠. 처음엔 무조건 쉽게. 못해도 돼요. 우린 노는 거예요. 앉는 순간 오케이 하고
다시 난이도를 올려서 앉아서 기다리기를 시도하는데 이렇게라도 앉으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서툴어.
아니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또 기다려보세요. 앉으면 오케이 하시는 거예요.
오, 오케이.
그렇죠. 네, 좋아요.
우와, 이번엔 정말 잘했어, 망고야.
저는 이거는 하루에 한 번 정도 해주면 좋을 것 같다.
네.
그리고 하루에 한 두 번 정도 노즈워크 장난감을 주고 싶어요.
네.
네. 예전에 좋아했던 게 있었다고 했죠. 한번 줘보실까요?
네. 어, 요런 장난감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펼쳐 네, 펼쳐지는 거다.
매트, 그렇죠. 가장 기본적인 거.
네.
네, 진짜 애기들이 가지고 노는 우리, 우리 망고는 이제 애기가 된 거예요. <laughs> 자,
또 하나의 치매 예방법으로 냄새를 활용해서 뇌에 자극을 주는 겁니다.
숨기죠. 이건 하루에 최대한 비슷한 시간대에 제공을 해주게 되면 망고가 그 루틴을 이해를 하고 더 편한 삶을 살 수가 있어요.
네.
어때, 망고야? 옛날 생각나니?
난 늙어서도 더 이런 걸 해보고 싶고, 그래서 재미를 느끼고 싶고, 이게 얘네들이 실제로 원하는 건데 결국 욕구가 충족 안 됐을 때 짖는 거예요. 그거 플러스 의미 없는 짖음은 인지장애랑 연관되었을 가능성.
인지장애.
그래서 항상 우리는 어떻게 건강하게 망고의 욕구를 충족시켜 줄 것인가를 고민해야 되는 거죠. 찾았, 찾았어.
작년 구월부터 시작된 망고의 울부짖음과 같은 시기에 겪어야 했던 펫 로스. 힘겨운 시간을 보내던 보호자는 결국 우울증 약까지 처방받게 됐는데요.
약물만이 아니라 상담 치료가 필요하다고 판단한 설쌤은 보호자의 행복을 위한 솔루션을 준비했습니다.
어, 반려동물 사별 설문지 피비큐 검사는 이제 삼십구 점으로 나오셨어요. 루를 보내고 난 이 사별에 대한 그런 감정들이 상위 삼십 퍼센트 안에 속하는 그런 높은 점수로 좀 보여진다, 이렇게 보여지고.
보호자의 심리 검사 결과는 고위험군 수준인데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도 심각한 수치였습니다.
망고가 너무 아픈 상황이었어요.
음, 음, 음,
그때 당시에. 그래서 망고한테 집중하느라고 이 아이한테는 조금 소홀히 하고 있었는데 그날 새벽에 떠났어요.
음, 음, 음,
나 저는 걔한테 해준 게 아직도 없는데 갔다는 그 생각에 너무 미안하고 그런 생각이 제일 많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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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지막까지 돌봤다는 것 자체가 가족이었고 정말 반려한다는 의미로 키웠던 거니까 충분히 좋은 보호자가 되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거다. 어. 망고가 떠난다라는 생각들이 머릿속에 들면 그거, 그게 어떤 느낌을 좀 주시는 걸까요?
다 잃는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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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망고가 없으면.
망고가 나중에 하늘나라 갔을 때 저 자신도 어떻게 그 마음을 추스려야 될지 아직은 좀 감은 없는데 조금 많이 걱정이 되기도 해요.
두 분이 서로한테 치료자가 돼주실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known secret이라고 해서 서로 알고는 있는데 막 얘기 안 하는 막 금기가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뭐 힘든 얘기들을 꺼냈을 때 뭐 내가 조금 우울해지더라도 함께 서로 터놓고 얘기할 수 있는 시간들도 항상 가져보셨으면 좋겠다. 어. 펫로스 증후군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또 조언을 드리자면, 사별과 관련된 감정들을 정리할 때 이 편지 쓰기만큼 또 좋은 게 없거든요. 그래서 내가 죄책감이 드는 것들, 특히 뭐가 미안했고 그래서 너한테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정리를 해 나가는 편지를 한번 써보시면 어떨까 어, 생각도 들어요. 네.
보호자와 망고가 꼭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같이 솔루션 한번 해봤는데요. 좀 어떠셨나요?
오늘 방송이 저는 정말 너무 행복합니다.
아,
저는 진짜 너무 행복해요. <laughs> 저는 제 마음이 조금 풀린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네. 아, 너무 다행이네요. 이, 이런 얘기가 나왔다라는 게 저희 선생님과 제가 너무 잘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두 분이 또 힘이 있고 건강해야지 망고도 같이 행복할 수 있다. 그리고 방송이 끝나고도 저랑 저희 조지훈 선생님이 잘 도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액션!
이거, 이거 주세요, 손. 옳지. 잘했어. 어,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주세요. 손 주세요. 헉, 너무 잘했어. 잘했어. 엄청 잘하는데, 이거. 손. 헉, 잘했어. 엄청 잘하네.
망고 이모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자, 걱정 노트 써.
음, 망고에 대한 걱정들 어, 적어놓고 그렇게 하려고 지금 하고 계시는 거죠?
망고에 대한 것도 쓰고, 새끼에 대한 것도 쓰고, 루한테도 쓰고.
생각나는 거 꼼꼼히 적어보세요.
이제 걱정은 모두 노트에 담고 예쁜 망고와 행복하기만을 바랄게요.